자, 다른 한의사들이나 자연요법을 하시는 많은 의사 선생님들 다들 항암이나 방사선 치료를 터부시하고는 합니다. 그런데 명쾌한 최 원장은 항암도 받고 방사선 치료도 다 받으라고 하네요. 제가 항암이나 방사선의 부작용을 몰라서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닙니다. 때문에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명쾌한 최 원장입니다. 지난 영상들을 둘러보니 간암과 간경화에 대해서만 동영상을 많이 올렸던 것 같습니다. 간암 말고도 다른 암 환자분들도 많이 오시는데 암에 대한 전반적인 영상도 많이 부족하고 암의 종류별로 치료 대책도 차이가 나는 게 당연한데 그것에 대해서 세밀한 가이드라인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암 환자분들께 많이 죄송합니다. 간간히 암에 대한 영상도 실제로 올려보려고 합니다. 자, 명쾌한 최 원장을 찾으셨을 때 가장 즉각적으로 치료 효과를 볼 수 있는 암 환자 그룹이 있습니다. 간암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오시지만 제가 간암 말고도 유방암, 갑상선암, 담낭암, 위암, 폐암, 대장암, 자궁암, 혈액암 등 다양한 암에 대해서 명쾌한 알러지 치료를 했던 경험을 가지고 있는데요. 여러분은 위암이 치료되나요? 대장암은요? 이렇게 물으시겠지만 제가 초진 때 이분이 알러지 치료로 많이 호전될 수가 있으려나 고민한 기준을 말씀드리자면 솔직히 암의 종류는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병기가 훨씬 중요합니다. 암의 종류를 막론하고 병기가 2기나 3기에 해당되는 분들이 가장 반응이 적극적이고 치료 효과가 좋았습니다. 일단 오늘은 그 이유를 말씀드리고 전략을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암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알러지 치료라니 나는 암 치료를 모르는데 웬 알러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난 영상 복습이 필요합니다. 암이라고 진단받았다면 여러분은 100% 암세포에 알러지가 있습니다. 인체의 면역계가 암세포를 잘 파괴하는 것이 정상인데요. 그것을 제대로 못하니까 암 덩어리가 커졌습니다. 그것을 제가 암세포 알러지라고 부릅니다. 저는 면역계가 암세포를 제대로 잡아먹을 수 있도록 정상적으로 면역 반응을 회복하게 만들기 위하여 암세포에 대한 명쾌한 알러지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오늘의 주제는 아니니까요. 이 이야기를 처음 듣는 분들은 지난 영상을 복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짚고 넘어갈 것이 있습니다. 암세포에 대한 명쾌한 알러지 치료로 자기의 면역계가 암세포를 알아서 잘 잡아먹을 수 있다면 암치료가 끝났네, 게임 끝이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면역계가 대응을 잘 하지 못해서 암세포가 증식했지만 면역계가 정상 작동할 수 있다는데 암수술, 항암, 방사선이 다 필요 없는 거 아니냐 하시면서 병원의 암표준 치료를 다 터부시하고 명쾌한 알러지 치료에만 매달리고 싶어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명쾌한 최 원장을 믿고 의지해 주시니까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잘 생각해 보십시오. 정상인에게 하루에 1000개 정도의 암세포가 자연적으로 생겨난다고 합니다. 그건 면역계가 잘 처리를 할 수 있으니까 암이 증식을 하지 못하는 거겠죠? 그렇다면 알러지 치료로 정상인 수준으로 여러분의 면역계가 잘 회복되어서 하루에 1000개씩 암세포를 잘 잡아먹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암 덩어리의 사이즈가 큽니다. 이만큼 암이 증식한 것은 수십 년 누적된 결과입니다. 그 암의 암세포는 몇 개나 될까요?
하루에 1000개씩 잡아먹는 건 좋은데요. 어느 천년의 암세포를 한 개 한 개 잡아먹고 있겠습니까? 근본적인 치료가 맞기는 맞겠지만 여러분에게는 이미 근본적인 치료를 운운하고 있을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암세포 덩어리를 확확 줄일 수 있는 방식을 겸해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수술로 큰 덩어리는 잘라내고 항암제나 방사선으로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암 덩어리가 더 증식하지 못하도록 사이즈를 줄이도록 양방의 표준치료법을 병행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병기가 중요합니다. 2기나 3기 암의 경우는 명쾌한 알러지 치료와 수술 항암 방사선 치료를 병행할 때 가장 빠르고 효과적으로 암을 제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치료 케이스도 많고요. 말기나 전이암의 경우가 가장 큰 문제입니다. 사실은 명쾌한 최원장에게만 문제인 것이 아닙니다. 전 세계 모든 의사들이 연구 중인데도 불구하고 말기암의 생존율이 30년 전과 비교해서 크게 나아진 바가 없습니다. 양방의 표준치료법이 그렇게 많이 발전했는데 그것만으로는 효과가 덜하다 이 말입니다. 그것에 대해서는 할 말이 많은데요. 말기나 전이암에 대해서 다른 영상에서 더 깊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다른 한의사들이나 자연요법을 하시는 많은 의사 선생님들 다들 항암이나 방사선 치료를 터부시하고는 합니다. 그런데 명쾌한 최원장은 항암도 받고 방사선 치료도 다 받으라고 하네요. 제가 항암이나 방사선의 부작용을 몰라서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항암요법, 방사선요법에 대한 알러지 치료가 가능하고요. 명쾌한 알러지 치료를 통해서 항암 방사선의 부작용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항암 방사선 치료를 받고 계신 암 환자분들이 만약에 방사선 치료 파장에 알러지가 있다면 방사선 치료에 의해서 암세포를 죽이는 이익보다는 오히려 부작용이 더 큰 경우를 겪게 됩니다. 방사선 치료로 암세포 주변 조직이 심하게 화상을 입고 구역감, 탈모, 혈액 수치 저하 등과 같은 부작용이 극심하며 방사선 치료 후유증을 회복하는데도 평균보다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항암제 역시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암세포를 죽이기 위해서 투여하는 모든 약물은 그 자체로 발암물질이기 때문에 정상세포의 유전자를 망가뜨리고 암을 전이시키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부작용을 줄일 수 있고 정상세포가 상하는 것을 막을 수 있다면, 그리고 암을 전이시키는 원인을 제어할 수 있다면 암세포의 사이즈를 줄이는 것은 무조건 이득입니다. 그래서 저는 일방적으로 항암이나 방사선 치료를 터부시하지 않습니다. 제가 명쾌한 알러지 치료를 통해서 항암 방사선 치료의 부작용을 최대한 낮추는 치료를 하면 되니까요. 또 이것은 선제적인 치료도 가능합니다. 항암 방사선 치료를 받기 전에 부작용이 심각할지 여부를 미리 파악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미리 알러지 치료를 선제적으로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명쾌한 알러지 치료를 통해 항암 방사선 치료의 효과는 높이고 부작용은 줄이는 예방적 치료가 가능하다는 말이죠. 암 환자분들 중에 1기암을 제외한 2, 3기 암 환자분들은 대부분 수술 외에도 화학요법과 방사선요법을 하라고 권유를 받으셨을 겁니다. 최근에는 화학요법도 1세대, 2세대, 3세대가 나왔습니다. 최근에는 그 다음 개념의 맞춤 표적 항암제까지도 나오는 실정입니다. 다양해진 항암제로 선택의 폭과 치료의 가능성도 올라갔지만 아무리 좋은 항암제라도 부작용의 가능성은 늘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항암제의 효과로 암의 사이즈가 줄기 시작했는데 부작용을 견디지 못해서 치료를 중단하고 마는 분도 있습니다. 안타깝죠. 그런 경우에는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제가 가장 신경 쓰는 것이 있습니다. 알러지 치료용 샘플이죠. 저는 수시로 인터넷과 자료를 검색해서 항암제나 신약, 임상시험 중인 항암제까지도 최대한 vial로 구해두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암 환자분들이 새로운 약으로 치료를 받고 계십니다. 시험 중인 신약을 쓴다는 것은 기존의 약이 효과적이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이 약 저 약을 다 사용해도 효과가 안 나거나 부작용이 심하니 이제는 시험 중인 신약으로도 안 되면 어쩔 수가 없겠습니다 하는 경우는 의사도 마음이 아프고 환자분들은 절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급적 첫 항암 치료부터 부작용을 최소한으로 낮추고 효과가 날 수 있도록 몸의 상태를 잘 조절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하는 항암제에 대한 알러지 치료는 항암 부작용을 낮춰주는 치료 중에 군계일학일 것 같습니다. 많은 환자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받고 있습니다. 항암제 알러지 치료 덕분에 항암 후에 빨리 회복되고 힘들지 않게 잘 진행하고 있다고요. 암세포가 잘 줄어들고 있다고 하니 너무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많이 듣고 있습니다. 그런 인사를 받으면 저도 참 감격하게 되더라고요. 잘 회복되고 계셔서 저도 참 감사드립니다. 방사선 역시도 그렇습니다. 일반적 방사선 치료부터 감마나이프, 중입자 치료까지 점점 좋은 기계들이 나옵니다. 방사선 치료는 어떤 암에는 완치가 될 수 있는 치료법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효과가 하나도 없는 분도 있습니다. 분명히 뼈로 전이된 암에 방사선 치료를 하면 통증이 감소되는 경우가 많다고 논문에 나와 있지만 어떤 분은 식욕과 체력만 감소하고 통증은 그대로이거나 더 아파지기도 합니다. 이럴 때도 방사선에 대한 알러지 치료가 필요합니다. 부작용은 줄이고 최대한 좋은 작용만 남도록 해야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수술 예후가 좋으며 예방적으로 화학 방사선을 계획 중인 분들이라면 꼭 알러지 치료를 권하고 싶습니다. 암세포에 대한 알러지 치료와 더불어 기초 영양소에 대한 알러지 치료까지도 모두 해두는 것이 최선입니다. 수술이나 항암 방사선 치료 시의 부작용을 줄이고 빨리 컨디션을 회복하고 건강한 체력을 유지하며 암의 재발 가능성을 최대한 줄여서 암의 완전한 관해가 목표이기 때문입니다. 이 경우에 환자분은 식사와 생활 그리고 보조적 치료를 어떻게 하는지가 결정적인 성패를 좌우합니다. 암 앞에 무기력하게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얼마든지 가능성이 있고 회복될 수 있습니다. 희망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간암 환자뿐 아니라 명쾌한 알러지 치료를 받고 계신 유방암, 갑상선암, 담낭암, 위암, 폐암, 대장암, 자궁암, 혈액암 등 다양한 암 환자분들 모두에게 해당되는 지침을 알려드렸습니다. 말기 전이암의 경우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질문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네이버 톡톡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